가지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좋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가지의 주요 효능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은 식재료들에 대한 상세한 설명입니다. 가지의 주요 효능. 강력한 항산화 작용. 가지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가지 껍질에 특히 풍부하며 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암, 심혈관 질환, 노화와 관련된 질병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의 자주색 껍질은 항염 효과가 있어 염증성 질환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심혈관 건강 촉진. 가지에 포함된 섬유질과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섬유질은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막아주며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가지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병, 뇌졸중 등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와 소화 개선. 가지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 식품으로 적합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고 소화 건강을 개선합니다. 골밀도 강화. 가지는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뼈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골밀도를 강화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지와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 토마토. 토마토는 가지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가지의 안토시아닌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토마토와 가지를 함께 그릴에 구우면 식감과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가지는 스펀지 같은 조직을 가지고 있어 기름을 잘 흡수합니다. 이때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면 가지의 풍미를 높이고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가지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 비타민 A, D, E, K 등의 지용성 비타민 섭취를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늘. 마늘은 가지와 함께 요리할 때 매우 좋은 식재료입니다. 마늘은 강력한 항균 및 항염 작용을 가지고 있어 가지와 함께 섭취 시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며 가지의 섬유질과 함께 섭취 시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치즈. 치즈는 가지 요리의 맛과 영양을 더해줄 수 있는 훌륭한 재료입니다. 특히 파마산 치즈나 모차렐라 치즈는 가지와 잘 어울리며 단백질과 칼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치즈를 곁들인 가지 요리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가능하게 하며 성장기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모두에게 유익합니다. 바질. 바질은 가지 요리에 향긋한 허브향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바질의 항산화 성분은 가지와 함께 섭취했을 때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바질 페스토와 가지를 함께 요리하면 이탈리아 요리의 정수를 느낄 수 있으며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가지의 다양한 이점과 함께 이 채소를 활용한 요리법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지 그라탕. 구운 가지 위에 토마토 소스와 치즈를 얹어 오븐에서 구워내는 요리로 가지의 풍부한 맛과 치즈의 고소함이 잘 어우러집니다. 가지 파르메장. 가지를 얇게 썰어 튀긴 후 토마토 소스와 파마산 치즈를 얹어 구워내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입니다. 간단하면서도 깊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지와 마늘 볶음. 가지를 올리브오일과 마늘로 볶아낸 요리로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반찬으로 좋습니다. 여기에 바질을 추가하면 상쾌한 향을 더할 수 있습니다. 가지와 바질 페스토 파스타. 가지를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아 바질 페스토와 함께 파스타에 버무리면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위의 조합들을 참고하여 가지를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